의사 선생님으로 보셨을 때 제 얼굴 딱 보면 치료 필요하네 정도의 상태인가요?
글쎄요, 치료를 원하시면 할 수 있는 사람이다가 되는 거죠. 피부 결이 적어도 지금보다는 더 부드러워질 수 있다라고 진단을 할 수 있죠. 저는 얘기를 할 때 여드름 자국이라고 부르고 여드름 흉터라고 부르는데, 제가 쓰는 표현에서 자국은 색깔을 뜻하고요, 흉터는 상처를 뜻합니다. 상처나 아니면 상처의 흔적. 여드름 자국에 대한 처리는 보통 바르는 연고나 아니면 레이저를 이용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좀 더 빨간색 있잖아요.
이, 이런, 이런.
예, 그런, 그런 자리들이 혈관들이 좀 발달해 있으니까 그런 혈관들을 없애주는 치료가 필요한데, 또 특징이 뭐냐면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상처거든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상처는 상처의 재생이 완전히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상처의 재생을 도와주는 리쥬란 같은 주사를 하면서 상처는 다 났지만 색깔이 남아있다면 그럴 때 혈관 레이저를 쏘게 되는 거죠.
아, 거기는 좀 비교적 빨리 끝날 수 있는 그런
그렇죠. 근데 오른쪽 얼굴에서는 이미 오래된 상처예요.
어, 네.
상처는 다 나았어요. 다쳤던 건 다 나았는데 자국이 남아있어요. 자국이 남은 거에 대해서는 색소 침착을 개선해주는 디팔렌 겔이라든지 색소 침착을 개선해주는 토닝 레이저 같은 걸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왼쪽 관자 쪽 보면 저게 여드름 흉터가 되는 거죠. 피부 자체의 그 질감이 변해 있는 거. 울퉁불퉁 하잖아요. 딱 봐도 울퉁불퉁하니까 울퉁불퉁한 것을 주사 치료로서는 리쥬란이나 쥬베룩이 도움이 많이 되고, 레이저로서는 프락셀, 피코프락셀, 고주파 바늘이라 부르는 레이저들을 통해서 재생이 가능한 새로운 상처를 낸 다음에 그 상처가 회복되면서 좀 더 피부 결이 부드러워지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것도 있어요. 여드름 흉터 치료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요. 패인 흉터가 반복된 레이저와 반복된 주사를 통해서 그 패임의 정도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을 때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패임이 덜해 보일 수 있게 그 흉터 밑에다가 필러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게 주름 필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울퉁불퉁한 피부에 그 아래쪽에 부드러운 묽은 히알루론산 필러를 넣어주면 얘가 뻥긋하게 올라오니까 주변 높이랑 맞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난치성 여드름 흉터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를 개선하기 위해서 필러와 보톡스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치료가 아니라 눈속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흉터 치료에 있어서는 쥬베룩을 굉장히 높게 사고 있습니다. 실제로 쥬베룩도 저희 들여오고 있고, 쥬베룩이 피부 결이나 흉터 치료에 있어서는 저는 좋은 선택이고, 쥬베룩이 없다면 리쥬란을 선택하는 것도 아주 좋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우리 피디님보다 더 심하게 엄청 울퉁불퉁 하셨어요. 그분이 저랑 한 달에 딱 두 번을 뵙는데, 첫째 주에는 레이저 엠엘에이를 할 때도 있었고 고주파 바늘 시술을 할 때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주 뒤에는 리쥬란, 이 주 뒤에는 레이저, 이 주 뒤에는 리쥬란, 이거를 반복해서 거의 피디님처럼 부드럽습니다. 엄청 부드러워. 그렇게까지 될 수 있어요. 적당한 시술의 선택을 통해서 꾸준한 반복을 가져가면 피부 결은 정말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돌아가진 않습니다. 돌아갈까봐 그래 이거. <laughs> 오히려 흉터는 돌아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흉터가 생기면 문제죠. 왜냐면 새로운 여드름, 새로운 흉터가 막 생기고 있는데 백날 흉터 치료하면 뭐예요? 그러니까 저희 병원에서는 여드름 치료 같은 거 할 때 이 환자분이 여드름이 현재 진행형인가 이런 걸 좀 많이 보죠. 치료하는 시기는 언제든 해도 되는데 십 대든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일단 병원에서 처방이나 처치를 통해서 피지 양을 줄여놓는 거예요. 더 이상 새로운 염증이 생기는 상황을 막아놓고 그 다음에 바로 흔적이나 흉터에 대한 치료가 들어가는 거죠. 근데 그게 나이가 정해진 건 아니죠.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피지가 사라지게 하려는 게 아니라 인위적으로 피지 양을 줄이고 염증을 줄이려는 거니까 그거는 빨리 시작할수록 좋은 거죠. 그러니까 십 대 때 여드름이 많다고 해서 아유 너 어차피 혈기왕성한 십 대니까 이십 대까지 기다렸다가 여드름 잦아지면 그때 가서 해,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라 지금 십 대니까 이거를 방치하면 너는 오 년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새로운 흉터가 엄청 생길 거니까 얼른 새로운 흉터가 안 생기게, 여드름이 안 생기게 처치를 해놓고 그 다음에 흉터 치료를 내가 도와주마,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야 돈도 좀.
그럼요. 돈이 엄청 세이브되죠. 예를 들어서 이때 시작해서 여드름 흉터 치료 다섯 번 했는데 이제 와서 하겠다? 그럼 다섯 번이 아니라 오십 번을 해야죠. 아예 비용이 달라지는 거죠.
아, 근데 어릴 때 보면 그거 있잖아요. 스무 살 넘어서 여, 예.
그렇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사실 부모님들께서 조금 합리화 하시는 게 있는 겁니다.
그냥 하는 말.
오히려 자녀를 위해서라면은 얼른 시작하는 게 이 친구한테는 좋은 거죠.
그러면 다 없어진다 이러거든요.
피지 조절을 미리 얼른 해줘야 더 빠른 나이에 적은 횟수로 흉터가 치료되는 거죠.